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오늘도 잘 지내고 계시죠? 네, 매일 이렇게 얼굴을 뵈니까 어, 저는 못 뵀지만 여러분은 제 얼굴을 매일 볼 수가 있네요. 어, 오늘도 아침에 그 날씨가 좀 추워졌죠. 그래서 출근을 했다가 어, 이제 바로 바로 나와서 어, 이제 그냥 집으로 바로 왔는데 음, 누구 만나기가 조금 조심스럽고, 그래서 저희가 영업 방식을, 저도 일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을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어, 어떤 면에는 참 당황스럽기도 하지만 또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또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제가 그 방송에서 방송에서 방송 진행하는 그런 것을, 아, 이렇겠구나, 이런, 이렇게 쉽지는 않겠구나, 그런 걸 저도 경험을 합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제 아모레 그 퍼시픽에서, 퍼시픽에서 나오는 이제 아이크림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드리고요. 몇 가지가, 어, 여러 가지가 좀 있긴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여러분에게 좀, 음, 좀 나누고 싶습니다. 어, 그 우리가 그 타임 레슨폰스라고 이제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나온 지가 오래되진 않았는데 그것은 굉장히 가격이 아주 고가예요. 그래서 크림도 뭐 비싼 것도 있고, 그래서 저는 감히 그거를 이렇게 좀 내놓기가 참 저는 그렇더라고요. 뭐 연예인이나 뭐 정말 얼굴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그 제품을 비싸도 쓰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보통 우리 서민들은 감히 그것을 이렇게 말 꺼내기가 저는 참 이렇게 익숙진 않아요. 그렇지만 오늘 그 타임 레스폰스라고 그 아이 크림에 대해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섬리한 크림은 제가 이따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저기 그 자음수, 자음 이 종, 어, 이 종 많이 이제 스킨로션 쓰시는데 그 라인이에요. 그래서 이름은 섬리한 크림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것은 가격은 십일만 오천 원이에요. 음, 그리고 자음생, 자음색 크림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죠. 그래서 자음생 크림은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음, 음, 자음생 크림 요거는 아주 굉장히들 이제 익숙해져 있고, 이것도 선물도 많이 하고 본인들도 굉장히 쓰기를 좋아해요. 그래서 자음생 크림하고 자음생 아이크림 요거 갖기를 너무 좋아하는, 어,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진설, 진설 라인이 있어요. 진설 백송 그 나무, 그, 그 나무로 만든 그 한방 제품이긴 한데, 진설 아이크림이 그 가격은 좀 굉장히 좀 이십칠만 원이지만 또 이것을 의외로 여성들이 많이 써요. 이거는 쫀쫀하면서 그 눈 밑에 이렇게 바르면 뭐라 그럴까, 그냥 이렇게 좀 다리미질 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 갖게 돼요. 쫀쫀하면서 탄력이 생기면서 주름이 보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이제 자음생 아이, 자음생 아이크림도 좋아하고 요 진설 아이크림도 굉장히 그 많이 나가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헤라에서, 음, 그거는 이제 가격이 이십칠만 원이라고 했죠. 헤라에서 이제 콜라겐 아이업 해가지고 육만 오천 원이 나와요. 이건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쫀, 이거를 사도 쫀쫀해요. 그래서 오래 쓸 수도 있고, 그래서 요 아이업도 그 많이 나가, 나갑니다. 오십 대도 많이 쓰고요. 뭐 삼십 대, 뭐 사십 대 많이 써요. 그 다음에 이제 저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에이저웨이의 에스테틱 비엑스 아이크림, 그 보톡스가 들어간 아이크림이에요. 이거는 이제 가격이 십만 원, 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헤라에서 나오는 시그니아 아이 트리트먼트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이십만 원인데, 그래서 다양하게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그 아이크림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림을 하나씩 그냥 보여드릴게요. 네, 책자를 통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는 이제 아까 제가 설명했지만 콜라겐 아이업 육만 오천 원이죠. 이거 핑크색으로 된 거. 네, 그 다음에 음, 여기 헤라에서 나온, 음, 이게 시그니아, 아니, 시그니아 아이 트리트먼트, 예, 이십만 원 써있죠. 네, 그 다음에 지난번에 제가 설명을 해드렸던 그 에이지오에이 에스테틱 비엑스 아이크림, 먼저는 앰플을 소개해드렸어요. 그때는 앰플 이십만 원 그렇게 앰플 소개해드렸는데, 이, 이 오늘은 그 아이크림 그 십만 원입니다. 이제 헤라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설화수에서 나오는 거 또 이제 알려 보여드릴게요. 설화수에서는 그 섬리안, 섬리안 크림, 음, 섬리안 크림은 보통으로 그냥 그 자음수, 자음 이종에 나오는 스킨로션 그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그 십일만 오천 원 이렇게, 이렇게 병으로 들어 있어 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예, 섬리안 크림 이십오 그램에 십일만 오천 원 나와 있죠. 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 설화수에서 나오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자음, 자음, 자음생 아이크림 십팔만 원. 그 다음에 진설 보여드릴게요. 진설 아이크림 이십칠만 원 써있죠? 이십칠만 원. 이렇게. 예, 여긴 세트가 나올 때가 있고 그냥 하나 나올 때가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음, 세트가 있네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하여튼 아이크림은 어, 저희가 바르지 않으면 뭐 눈가 여기 밑에는 되게 굉장히 약한 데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항상 약지로 이, 이 약지 손가락으로 항상 바르게 이렇게 교육을 항상 우리가 받고 있죠. 그래서 그 약한 그 아이크림을 열심히 열심히 케어해서 제가 눈가, 눈가 주름을 어, 십 년 늦춰지게요. 진짜 생기지 않게 이렇게 저희가 관리하면 우리가 정말 나이가 먹어도 정말 아름다운 또 자신감 있게 이게 살지 않을까. 또 저희가 마음도 예쁘게 해야 되고요. 얼굴도 <laughs> 예쁘게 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저희가 뭐 지적인 그런 것도 열심히 해서 예쁘게 가꿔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매일매일 그 공부를 하는 그런 자세를 제가 좋아하고 그래서 화장품에 대해서도 공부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의 그 앞으로라도 저희가 조금 더 행복하게 음, 살려면 여러 가지를 저희가 좀 욕심을 내서 이렇게 자기를 케어할 수 있고 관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여기서 끝이고요. 또 다음에 내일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